네, 안녕하세요. 카드단말기 포스티비 대표 홍길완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 새롭게 출시한 와이파이 무선 카드 단말기 한 종류를 소개를 해드릴 텐데요. 어, 배터리 용량이 굉장히 증폭이 되었죠. 그래서 오랜 시간 동안 어, 사용할 수 있는, 충전 없이 사용할 수 있는 무선 카드 단말기입니다. 통신비가 들어가지가 않죠. 왜냐하면 스마트폰 핫스팟과 연결해서 사용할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와이파이 공유기와 연결해서 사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통신비가 들어가지가 않습니다. 자, 밖에서 결제할 때는 스마트폰 핫스팟과 연결해서 사용하시면 되겠어요. 자, 한번 외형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형은 이렇게 생겼고요. 이쪽에 보시면 여기에 이제 충전할 수가 있죠. 그리고 여기는 전원 버튼입니다. 지금 요 전원 버튼 한번 눌러볼게요. 그러면 꺼지게 되어 있죠. 이렇게 꺼집니다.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켜보면 불이 들어올 거예요. 자, 그리고 여기에는 자, 영수증이 들어가죠. 이렇게 영수증이 들어갑니다. 자, 교체 한번 해볼까요? 새 걸로 한번 교체를 해볼게요. 자, 뜯을 때는 이렇게 뜯으면 되겠고요. 이렇게 해서 영수증을 투입을 한 다음에 이걸 밖으로 좀 빼, 빼십시오. 그리고 뚜껑을 닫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뜯을 때는 위로 뜯는 게 좋아요. 이렇게 위로 또는 이렇게 옆으로 위로 해서 비스듬히 잡아당겨 주시면 깨끗하게 절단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쪽에 보시면 엔에프씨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애플페이 결제가 가능합니다. 스마트폰, 우리가 삼성페이 결제할 때도 여기 있죠. 이 부분에다가 스마트폰 뒷면을 갖다 대면 예, 삼성페이 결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폰을 통한 애플페이 결제, 결제할 때도 아이폰을 이 부분에 터치를 하게 되면, 그쵸? 애플페이 결제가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는 키, 어, 마그네틱 결제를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죠. 마그네틱 결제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카드 투입은 이쪽에 카드를 투입해서 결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뒤, 뒤쪽을 보면 여기가 바로 스캐너입니다. 어, 스캐너를 통해서 큐알 결제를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카카오페이나 제로페이, 네이버페이 그리고 다양한 웹카드를 결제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뚜껑을 한번 열어볼게요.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배터리가 어, 용량이 큰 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어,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지금 켜놓은 상태죠. 이 켜놓은 상태에서 삼, 사 일, 삼, 사 일, 삼, 사 일, 아, 삼, 사 일은 더 가는 것 같아요. 한 일주일 정도는 가는 것 같습니다. 배터리가요. 꺼지지가 않아요. 일주일 정도는 충분히 갑니다. 그러니까 배터리로 인해서 그동안 그 배터리 용량의, 용량으로 인해서 어, 고민되었던, 어, 무선카드 단말기 구매가 고민되었던 분들은 엑스 구구공, KCP 엑스 구구공으로 아마 해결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일단 통신비가 들어가지가 않기 때문에 굉장히 어, 편리하죠. 자, 지금은 제가 한번 제가 스마트폰하고 한번 연결을 해볼게요. 자, 스마트폰하고 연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밖에서 이제 밖에서 결제할 때는 이 모바일 핫스팟 있죠? 모바일 핫스팟만 활성화시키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클릭하면, 자, 모바일 핫스팟이 지금 사용 안 함으로 되어 있지만 사용을 하게끔 되어, 이렇게 사용으로 바꿔주시면 스마트폰 데이터를 이제 이용하는 거죠. 그래서 통신비가 전혀 들어가지가 않는 겁니다. 자, 그러면 한번 클릭을 해볼게요. 엑스 구십구, 자, 이 상태입니다. 아, 이렇게 위에서 아래로 내, 내려야 되겠죠? 내려보면 여기 보시면 현재 갤럭시 에스 나인, 갤럭시 에스 투, 어, 갤럭시 에스 이십일이네요. 울트라 어, 파이브지 구사일이 제 스마트폰과 연결된 상태입니다. 그죠? 이렇게 해서 밖에서 결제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스마트폰에 보시면 모바일 핫스팟 비밀번호가 있죠. 이렇게 모바일 핫스팟을 활성화시킨 다음에 어, 여기서 와이파이, 와이파이를 누르게 되면 모바일 핫스팟을 잡을 거예요. 그때 이 모바일 핫스팟 비밀번호, 여기 비밀번호가 있죠. 비밀번호를 등록하게 되면 연결이 됩니다. 그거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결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결제할 때 이게 갤럭시 KCP 페이 엑스 구십으로 들어가십시오. 그 다음에 결제 금액을 눌러주시면 되겠죠. 팔천 원 해볼게요. 그리고 밑에 보면 팔천 원 결제라고 되어 있죠. 클릭. 그리고 카드 결제할 거니까 여기 보시면 카드 결제, 그리고 삼성페이나 애플페이는 맨 상단을 눌러서 결제할 수가 있습니다. 자, 카드를 넣으라고 하죠. 넣어볼게요. 이렇게 카드를 투입하면 됩니다. 아이스칩을 위로 가게 해서 넣어주시면 돼요. 그러면 결제가 진행이 되겠죠. 결제가 완료되었습니다. 영수증 출력 한번 해볼까요? 출력이 되죠. 이렇게 출력할 수도 있고 출력 안 할 수도 있습니다. 그건. 자, 그러면 자, 완료가 됐다라고 되어 있는데 한번 볼게요. 팔천 원짜리 결제를 했죠. 그리고 밑에는 어, 승인 일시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십오 년 삼월 십오일 날 결제를 한 거고요. 그리고 카드 번호가 나와 있네요. 그리고 일시불로 결제를 했고 승인 번호 현대카드네요. 자, 영수증은 뭐 출력할 수도 있고 출력 안 할 수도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닫기 한번 해볼게요. 자, 그 다음에 취소를 한번 해볼게요. 취소. 방금 전에 결제한 영수증을 취소할 때는 이쪽에 보시면, 이쪽에 보시면 여기 my page로 들어가시면 되겠어요. my page로 들어가 보시면 결제 내역이라는 게 있습니다. 맨 상단은 이제 업체에 대한 정보가 나와 있고요.
업체명이 나와 있죠. 자, 보시면 팔천 원짜리 결제한 금액이 떠 있죠. 삼월 십오일 날 결제를 했네요. 팔천 원짜리. 이걸 클릭하게 되면 영수증이 다시 나타납니다. 이렇게 팔천 원짜리. 그리고 결제 날짜, 금액 나와 있네요. 자, 밑으로 쭉 내리다 보면 이제 환불하기가 있는데, 환불하기가 바로 취소할 때 사용하는 기능입니다. 환불하기 눌러주시면 되겠고, 환불하시겠습니까? 확인. 그러면 카드를 다시 투입하라고 하죠. 카드를 넣어볼게요. 이렇게 카드를 넣어보겠습니다. 그러면 띡 소리가 나면서 결제가 이제 취소가 되겠죠. 자, 결제가 취소가 완료되었네요. 이런, 이렇게 나타납니다. 팔천 원이 이제 취소가 됐죠. 이 영수증을 뭐 취소할 수도, 영수증을 이제 출력할 수도 있겠죠. 출력할 수도 있고 출력 안 할 수도 있을 겁니다. 자, 닫기. 만약에 예전 영수증들을 다시 한번, 어, 출력하고 싶을 때가 있을 겁니다. 그쵸? 예전 영수증들, 예전 영수증들을 출력하고 싶을 때는 여기 마이 페이지로 다시 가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마이 페이지로 들어가신 다음에, 마이 페이지로 가신 다음에 결제 내역으로 가시면 예전부터 예전에 결제한 내역들을 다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제가 현재는 다 취소 처리를 했기 때문에 환불이라고 표시가 되어 있지만 예전 영수증을 찾아서 클릭하고 다시 출력하기가 가능하겠죠. 자, 이렇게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출력 설정도 있네요. 이렇게 보시면 출력도 할 수가 있겠고, 결제 내역도 확인할 수가 있겠고, 그쵸? 아, 근데요, 이게 어, 제가 보시, 보니까 이렇게 출력이 예전 영수증 출력이 안 되네요. 여기 보시면, 왜냐하면 여기 클릭하게 되면 여기 이제 영수증이 나타나는데 이쪽에 이제 뭐 재출력이라는 말은 없어요. 영수증 보기 한번 눌러볼까요? 아, 출력 가능하네요. 네, 출력 가능합니다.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제가 최근에 뭐 출시된 제품이어서 제가 잘, 잘 몰라서 실수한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 출력 가능합니다. 자, 예전 영수증을 찾아주시면 되겠고, 만약에 요 영수증이다, 사천오백 원짜리 취소 영수증을 다시 달라고 하면 클릭하십시오. 그러면 자, 사천오백 원짜리 영수증이 나타났죠. 취소 영수증이 나타나고 밑으로 쭉 내리면 영수증 보기라는 게 있어요. 보기를 눌러주시면 돼요. 보기를 눌러보면 자, 영수증 이제 나타나겠죠. 이렇게. 그죠? 자세하게 나타납니다. 승인 날짜 그리고 카드 번호 나와 있고요. 밑에 보면 영수증 출력하기가 있죠. 재출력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재출력 가능합니다. 그렇게 정리를 할게요. 자, 닫기 눌러주시고, 자, 그러면 어, 여기서 뒤로 가기를 해야 되겠죠. 뒤로 가기는 여기 화살표가, 상단에 화살표가 있습니다. 이걸 클릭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다시 한번 클릭. 그리고 여기 보시면 키패드로 가시면 됩니다. 이게 바로 이제 여기서 이제 이게 메인 화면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죠. 자, 방금 카드를 결제하고 취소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렸어요. 이제는 오만 원 이상 결제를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오만 원 이상 결제를 어떻게 하는지. 오만 원 이상 결제 시에는 여러분도 알고, 알고 계시죠? 고객님에게 할부 개월수를 몇 개월로 해드릴까요? 여쭤봐야 되고요. 직접 고객이 서명을 이 엑스 구구공 화면에 서명을 해야 됩니다. 자, 오만 사천 원 해볼게요. 금액 눌렀죠.
자, 여기에도 금액이 표시가 되고 이쪽에도 금액이 표시가 됩니다. 이걸 클릭하면 되겠죠? 자, 그러면 카드로 결제할 거니까 삼성페이로 결제 한번 해볼까요? 좋습니다. 삼성페이 결제를 해볼게요. 삼성페이 결제하는 방법을 좀 보여드릴게요. 자, 비밀번호를 눌러주시면 되겠죠. 자, 삼성페이 결제 준비가 됐습니다. 삼성페이 같은 경우는 제가 설명해 드려, 설명을 해드렸지만 여기 엔에프씨가 되어 있죠. 이 부분에다가 스마트폰 뒷면을 갖다 대면 삼성페이 결제가 가능한 겁니다. 자, 보여드릴게요. 자, 먼저 오만 사천 원짜리 자, 삼성페이죠. 여기 클릭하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할부 개월수를 물어봐야 되겠죠. 고객님 할부 개월수를 몇 개월로 할까요? 만약에 일시불 거래를 원하면 여기가 일시불로 지금 세팅이 되어 있죠. 그러니까 그냥 확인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만약에 삼 개월 거래를 원하는 경우에는 삼자를 눌러주시면 되겠죠. 삼자를 눌러주신 다음에 확인 눌러주시고, 자, 이때 카드를 스마트폰 뒷면을 갖다 대면 됩니다. 이쪽에다가 이렇게. 그러면 결제가 되는데 서명을 먼저 해야 되겠죠. 서명을 해주세요 라고 고객님에게 말씀을 드린 다음에 확인. 그러면 삼성페이 결제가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삼성페이 결제하는 방법이었습니다. 마그네틱 결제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릴게요. 제가 가지고 있는 이 롯데카드는 이 아이씨칩이 망가졌습니다. 그래서 뒤집어 보면 여기 마그네틱이 있죠. 이 마그네틱으로 결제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카드를 자주 사용하다 보면 이 아이씨칩이 망가집니다. 그래서 차선책으로 마그네틱으로 결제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한번 제가 결제를 해볼게요. 자, 먼저 금액을 눌러볼게요. 육천 원. 그 다음에 결제하기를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자, 카드 결제할 거니까 자, 카드 상단에 이걸 눌러주시면 되겠어요. 자, 이때 카드를 넣어보겠습니다. 잘 보십시오. 아이씨칩을 위로 가게 한 상태에서 여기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아이씨 인식 오류라고 떴죠. 카드 빼십시오. 카드를 빼주시면 됩니다. 카드 뺀 상태에서 마그네틱을 아홉 시 방향으로 향하게 해서 여기에 끼웁니다. 끼우는 데가 있죠. 이렇게 끼운 상태에서 위에서 아래로 읽혀주면 결제가 되는 거죠. 마그네틱 결제가. 결제가 완료되었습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한번 살펴볼까요? 자, 육천 원짜리 결제를 했고요. 밑에 보시면 결제 날짜와 시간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카드 번호, 그리고 일시불로 거래를 했네요. 승인번호가 나와 있고요. 이때 영수증을 출력할 수가 있습니다. 출력하게 하면 영수증 출력이 되죠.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취소를 한번 해볼게요. 닫기를 눌러서, 자, 닫기를 누른 다음에, 자, 여기 my page로 가십시오. my page로 가신 다음에 여기 결제 내역이라는 게 있어요. 클릭. 자, 그러면 상단에 떠 있죠. 육천 원짜리 방금 마그네틱을 통해서 결제한 육천 원 결제 내역이 나와 있습니다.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자, 육천 원짜리 그 결제 시간이 나와 있네요. 이 결제 영수증을 자세히 보고 싶으시면 밑에 영수증 보기가 있습니다. 이걸 눌러주시면 자세히 이제 확인할 수가 있어요. 뭐 결제 시간이라든가 그리고 카드 번호라든가 그리고 승인 번호도 확인할 수가 있겠죠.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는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취소할 거니까 밑에 환불하기를 눌러주시면 취소가 가능합니다. 자, 환불하시겠습니까? 확인. 다시 카드를 넣어볼게요. 아이에스씨칩을 위로 가게 해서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아이에스씨 인식 오류라는 멘트가 떴으면 카드를 빼시고요. 그 다음에 마그네틱으로 읽혀주면 되는데 마그네틱을 아홉 시 방향으로 향하게 해서 여기에 끼웁니다. 이렇게 끼운 상태에서 긁어주면 됩니다. 밑으로. 그러면 취소가 되겠죠? 자, 그러면 취소가 완료되었습니다. 마이너스 육천 원 되어 있고요. 밑으로 쭉 내리다 보면 결제 일시, 그러니까 취소 일시죠. 취소 일시와 카드 번호, 그리고 일시불로 거래했고요. 승인번호도 나와 있습니다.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영수증 출력하기. 자, 닫기. 그 다음에 여기 키패드 있죠. 밑에 키패드를 누르면 메인 화면으로 갑니다. 자, 그 다음에요. 마그네틱 결제도 해봤으니까 현금 영수증 발행하는 방법을 설명을 좀 드릴게요. 현금 영수증은 사실 굉장히 자주 사용하는 기능 중에 하나니까 꼭 기억해 둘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자, 현금 영수증 기본 개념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자, 카드 결제가 물론 요즘에 대세죠. 거의 구십구 퍼센트가 고객분들이 카드로 결제하실 겁니다. 하지만 간혹 현금으로 지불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어, 현금을, 현금으로 지불을 한 다음에 현금 영수증 발행을 요청하는 분에게 어, 해주는 게 바로 현금 영수증 발행입니다. 현금 영수증 크게 두 가지 방법으로 발행할 수가 있어요. 고객의 스마트폰 번호를 등록해서 현금 영수증 발행할 수도 있겠고, 고객의 사업자 번호 있죠? 그 고객이 사업을 하시는 분일 수도 있겠죠. 그 고객의 사업자 번호를 등록해서 현금 영수증 발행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해볼게요. 자, 이 고객이 오만 원을 현금으로 지불했습니다. 그러면 오만 원, 고객이 지불한 현금 금액을 입력한 다음에 여기 결제 버튼 있죠. 눌러주시면 되겠고, 그리고 현금 결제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 현금 결제가 바로 현금 영수증 발행할 때 사용하는 어, 버튼이에요. 현금 결제 눌러주시면 되겠고, 자, 오만 원 등록이 되어 있죠. 그리고 밑으로 쭉 내리면 여기 현금 영수증 발급이 있습니다. 이걸 통해서 현금 영수증을 발급할 수가 있는 거예요. 현금 영수증 발급 눌러보겠습니다. 자, 두 가지로 발행할 수가 있는데, 첫 번째는 개인 소득공제용으로 발행할 수가 있어요. 이 개인 소득공제는 휴대폰 번호를 등록해서 발행하는 현금 영수증 유형이고요. 사업자 지출증명을 눌러보면 여기는 사업자 번호를 입력하라고 하죠. 사업자 번호를 여기에다가 입력을 해서 현금 영수증을 발행할 수가 있습니다. 자, 다시 개인 소득공제용을 눌러볼게요. 자, 이제는 휴대폰 번호를 입력하라고 하죠. 자, 이 고객 오만 원을 현금으로 지불한 금액은, 아, 오만 원을 현금으로 지불한 고객은 본인의 스마트폰 번호를 등록해서 현금 영수증 발급을 요청을 한 경우잖아요. 그래서 개인 소득공제용으로 체크를 하시고 여기에다가 그 고객의 휴대폰 번호를 등록하면 되는 겁니다. 제 휴대폰 번호를 등록을 해볼게요.
자, 확 발급. 현금 영수증이 발급이 완료되었습니다 라고 되어 있죠. 오만 원짜리. 그리고 발급 일시와 승인 번호가 나와 있습니다. 현금 영수증도 승인 번호가 표시가 되죠. 그리고 제 휴대폰 번호를 입력을 한 게 나오죠. 공일공 칠구공공 구사일이. 제 휴대폰 번호를 등록해서 오만 원이라는 현금 영수증을 발급을 한 겁니다. 이걸 개인 소득공제라고 하는 거예요. 자, 영수증 출력하기. 영수증 출력이 되죠. 닫기를 눌러볼게요. 닫기는 닫기를 눌러주시고. 자, 마이 페이지로 가볼게요. 그러면 취소를 해야 되겠죠. 자, 결제 내역 하시고. 자, 오만 원짜리 현금 영수증 발급 내역이 나옵니다. 클릭. 자, 맞죠? 오만 원짜리 현금 영수증. 자, 밑으로 보면 발급 환불하기가 있습니다. 클릭하시면 되겠고요. 다시 환불하시겠습니까? 확인. 그러면 자, 여기, 여기 개인 소득공제용에다가 다시 제 휴대폰 번호를 등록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확인 눌러주시면 어, 발급한 현금 영수증이 취소가 되는 겁니다. 발급한 현금 영수증이 취소가 되었습니다. 마이너스 오만 원 이렇게 되어 있죠. 그리고 취소 일시가 나와 있네요. 그리고 승인번호도 나와 있고요. 자, 영수증 출력하기. 현금 영수증, 취소 영수증을 다시 출력하고 싶으면 영수증 출력 통해서 취소 영수증을 출력할 수가 있겠죠. 현금 영수증 발급을 제가 보여드렸고요. 그리고 취소하는 방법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닫기 눌러볼게요. 그리고 키패드로 눌러서 다시 메인 화면으로 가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큐알 결제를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큐알 결제는 어떤 건, 거냐면요. 어, 가장 대표적인 큐알 결제는 카카오페이가 있죠. 그리고 제로페이도 있고 네이버페이, 그리고 다양한 웹카드가 큐알코드를 통해서 결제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실제로 보여드릴게요. 큐알코드 결제할 때는 이 단말기에 큐알코드를 읽을 수 있는 장치가 있습니다. 바로 두 군데에 있어요. 그 큐알코드를 읽는 장치를 스캐너라고 하는데, 스캐너가 이 뒤쪽에도 있죠. 뒤쪽에 있고요. 이게 스캐너입니다. 큐알코드를 읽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잘 보실지 모르겠지만 여기 조그만하게 둥근 원이 보이시죠? 이게 스캐너입니다. 그러니까 앞쪽에다가 큐알코드를 읽어서 결제할 수도 있겠고요. 뒤쪽에 있는 스캐너를 통해서 큐알코드를 읽어서 결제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럼 실제로 한번 해볼게요. 자, 네이버페이를 한번 제가 결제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이버페이를 어떻게 결제하는지. 자, 네이버페이가 있죠? 요거 네이버페이입니다. 클릭하시면 될 것 같고. 자, 비밀번호를 등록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 자, 큐알코드가 지금 생성이 됐죠. 이 큐알코드를 읽는 장치가 두 군데 있다고 그랬어요. 여기에다가 이, 여, 이 뒤에 있는 큐알코드를 통해서, 아, 뒤에 있는 스캐너를 통해서 이렇게 큐알코드를 읽을 수가 있겠고요. 아니면 이 큐알코드를 여기에 있는 스캐너 있죠. 앞에도 스캐너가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앞쪽에다가 스캔, 어, 앞쪽에다가 큐알코드를 이렇게 읽어서 결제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런데 어, 그 방법을 설명을 드릴게요. 먼저 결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천팔백 원 해볼게요. 그 다음에 결제 버튼 눌러주시고, 자, 큐알코드를 통해서 결제할 때는 여기 간편결제를 통해서 할 수가 있습니다. 간편결제가 바로 큐알코드 결제할 때 사용하는 버튼이에요. 자, 그러면 자, 보시면, 자, 제 손 보이시죠? 자, 지금 연, 현재 이 뒤에 있는 스캐너가 작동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방향 전환이라는 게 있어요. 여기 방향 전환을 눌러주시면, 이게 방향 전환이에요. 눌러보면 지금은 제가 지금 휴대폰 보이시죠? 이거 이 휴대폰이잖아요, 이게. 그래서 어, 이 앞쪽에 있는 스캐너가 장, 지금 작동을 하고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한번 해볼게요. 간편결제 다시 한번 뒤쪽으로 한번 해볼게요. 자, 방향전환을 할게요. 자, 뒤에 있는 스캐너를 통해서 읽혀보겠습니다. 큐알코드 결제를 해보겠습니다. 자, 보십시오. 자, 결제가 됐죠. 굉장히 고성능 스캐너기 때문에 굉장히 고성능 스캐너예요. 그래서 정확하게 큐알코드를 읽습니다. 자, 네이버페이 결제가 완료되었고요. 오만 사천 원, 오만 팔천 원짜리죠. 보시면 결제 날짜와 시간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카드 번호가 나와 있고요. 일시불로 거래를 했죠. 그리고 승인 번호도 나와 있고요. 자, 영수증 출력하기 해볼게요. 그러면 방금 결제한 네이버페이가 네이버페이 영수증이 출력이 되겠죠? 오만 오천팔백 원. 자, 닫기. 자, 취소 한번 해볼게요. 취소는 마이페이지로 가시면 되겠고, 그리고 결제 내역으로 한번 가, 가볼게요. 자, 상단에 떠있죠. 오천팔백 원짜리 네이버페이 큐알코드를 결, 큐알코드를 통해서 결제한 네이버페이 결제가 상단에 떠 있습니다. 클릭하면 되겠고요. 밑에 이제 환불할 거니까, 취소할 거니까 환불하기를 눌러주시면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 다시 환불하시겠습니까? 라고 되어 있는데, 제가 큐알코드를 준비를 다시 취소 큐알코드를 준비를 할게요. 자, 큐알코드 취소 큐알코드가 준비가 됐고요. 환불하기를 하시겠습니까? 확인. 그럼 다시 스캐너를 통해서 큐알코드를 읽혀볼게요. 그럼 취소가 되겠죠. 이렇게. 자, 취소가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네이버페이 결제 취소가 완료되었습니다. 마이너스, 어, 마이너스 오천팔백 원이죠. 자, 영수증 출력하게 해볼게요. 출력하기가 됐고요. 자, 닫기. 취소해 볼게요. 아, 취소가 됐죠? 결제 내역에 가시면 이제 오천팔백 원이 어, 취소를 했기 때문에 환불로 이제 바뀐 거죠.
뒤로 가기 해볼게요. 뒤로 가기는 이거죠. 자, 그럼 키패드를 누르게 되면 다시 밑에 있는 키패드 메인 화면으로 갑니다. 큐알코드 결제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죠. 지금 보여드린 것은 네이버페이였고요. 카카오페이가 있겠고, 어, 그 다음에 제로페이, 그리고 다양한 웹카드도 큐알코드를 통해서 결제를 할 수가 있고 취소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요, 제가 애플페이 결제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릴게요. 애플페이 결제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애플페이는요, 아이폰을 여기 엔에프씨 기능이 있는 이 부분에다가 아이폰을 갖다 대면 애플페이 결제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한번 결제를 보여드릴게요. 먼저 오천육백구십 원 해볼게요. 금액을 누른 다음에 밑에 결제 버튼을 눌러주시고, 자, 애플페이로 결제할 거니까 여기 애플페이라고 표시가 되어 있죠. 맨 위쪽에 있는 애플페이 버튼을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러면 자, 애플페이를 준비해 보겠습니다. 준비가 됐죠? 여, 여기에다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결제가 됐죠. 결제가 완료가 되었습니다. 라고 되어 있고요. 자, 오천육백구십 원이 결제가 됐네요. 애플페이를 통해서. 밑에 보시면 여기에 결제 날짜와, 어, 그리고 시간, 카드 번호, 그리고 승인 번호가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깔끔하게, 어, 영수증이 구성이 되죠. 영수증 출력하게 해볼게요. 출력이 되었죠. 닫기를 눌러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음, 취소하기 한번 해볼게요. 여기 결제, 어, 마이 페이지로 가십시오. 그 다음에 결제 내역이 있죠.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이 상태에서 오천팔백 원이라는 게 있습니다. 클릭하면 되겠고, 그 다음에 오천육백구십 원짜리 취소할 거니까, 자, 밑으로 쭉 내리, 내리다 보면 환불하기가 있습니다. 클릭하시고요. 이 상태에서 확인. 다시 아이폰을 화면, 아니, 화면이 아니고 여기 엔에프씨 기, 기능이 있는 이 부분에 터치를 합니다. 자, 이렇게 이 상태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준비가 됐고요. 취소 준비가 됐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아이폰을 통한 애플페이 결제가 취소가 되었습니다. 취소 완료되어 있죠. 마이너스 오천팔백 원 되어 있고요. 밑에 영수증 출력하기. 그럼 출력이 되죠. 이렇게. 자, 이 지금까지 저희가 살펴봤던 건 엑스 구구공, KCP 엑스 구구공입니다. 와이파이 기능이 있기 때문에 통신비가 전혀 들어가지가 않죠. 그래서 이 단말기를 저는 많은 분들에게 추천해 드리고 있는데요. 어, 저희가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서 최저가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구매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